CJ제일제당이 출시한 햇반 저단백밥은 선천성 희귀질환인 페닐케톤뇨증을 앓고 있는 어린이를 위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CJ제일제당은 본 제품을 개발해서 팔면 팔수록 손해보는 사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책임의 철학을 가지고 과감히 투자해서 꾸준히 저단백식 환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 글로벌 명품 패션 브랜드인 프라다는 검은 얼굴에 빨간 입술을 가진 원숭이 모양의 열쇠고리를 출시했다가 한바탕 여론에 혼쭐이 난 적이 있습니다. 원숭이를 이용해 흑인을 비하하는 표현을 했다는 것이죠. 파장이 커지면서 유명 연예인들도 나서서 프라다가 흑인 디자이너를 고용할 때까지 보이콧하겠다고 선언하고 전 세계적 불매운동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이후 프라다는 공식 사과하고 해당 제품을 전량 회수했지요. 그리고 다양한 인종의 목소리를 반영하기 위해 다양성 협의회를 구성하고 인종과 성별 등의 다양성 전략을 마련하도록 CDO, 즉 Chief Diversity Officer로 멜리카 사베를 임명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유명 패션 브랜드인 구찌는 2019년 초에 890달러나 하는 고가의 검은색 터틀넥 스웨터를 출시했다가 blackface, 즉 흑인 흉내를 내는 흑인 희화 또는 비하 행위라는 여론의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후 구찌는 곧장 사과 명령을 내고 해당 제품을 모든 매장에서 수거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다양성과 포용성 제고를 위해 CDO를 임명하고 다문화 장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겠다고 약속했지요. 그런데 이 말이 무색하게도 3개월 후에 또 다른 다양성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번에는 790파운드짜리 headpiece가 문제가 되었는데 이것은 시크 교도들이 쓰는 터번과 매우 유사해서 종교 비하 논란이 된 것입니다. 당시에 시크교도 연합회는 터번은 패션 액세서리가 아니라 성스럽고 종교적인 신앙 물품이라고 말하면서 구찌를 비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콧대 높은 구찌는 푸에르토리코 이민자 가족 출신인 르네 티라도를 CDO로 임명했습니다. 그녀는 변호사 출신으로 미국 테니스 협회의 CDO로 일하면서 소수민족이나 약자 그룹을 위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사실 패션계에서 인종차별의 문제는 꽤 유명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미의 기준이 백인이라는 인식과 함께 백인들이 패션계를 오랫동안 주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와 같은 인종차별이나 종교 비하 등의 실수를 연발하는 것은 기업 내의 소수민족이나 소수그룹을 대변하고 그 문화를 잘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에게는 아직 생소한 다양성 책임자, 즉 CDO를 임명해서 기업 내외의 다양한 그룹과 민족 문화를 포용하는 생태계를 마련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21세기에 들어서고 4차 산업혁명의 시대를 맞으면서 기업들은 전례 없이 복잡하고 불확실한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고객은 더 다양하면서 혁신적인 개인화 서비스를 요구하고 그들의 입맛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그리고 국가 간의 장벽은 허물어지고 기업 간의 글로벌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기업 내부의 환경은 어떨까요? 오늘날의 기업은 전례 없이 베이비붐 세대로부터 MZ 세대까지 여러 세대가 공존합니다. 그리고 세대 간의 갈등과 차이로 조직은 더욱 민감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성과 인종 문제, 장애인, 성소수자 등 복잡한 인구 통계학적 변화가 활발히 진행되면서 여러 갈등의 요소들이 잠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CDO는 이러한 기업의 대내외적인 문제를 전략과 조화로 풀어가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런 일은 기존의 인사나 총무부서 등 개별 조직에서는 담당하기가 어려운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성, 즉 diversity는 오래전부터 HR이나 finance, 마케팅처럼 기업 경영의 한 주류가 되었습니다. 이후 D&I, Diversity and Inclusion, 즉 다양성과 포용을 지나 DEI, Diversity, Equity and Inclusion, 즉 다양성과 공정성, 포용성으로 진화해 왔습니다. 실제 경영 현장에서도 CDO, 즉 Chief Diversity Officer 또는 CDE&IO, 즉 Chief Diversity, Equity and Inclusion Officer라는 고위 임원이 기업의 다양성 전략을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의 용어로 해석하자면 최고 다양성 책임자 또는 최고 다양성, 공정성, 포용성 책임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CDO는 최고 경영진에 속해 있어서 기업의 전략적인 목표나 의사결정에 직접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업 체계에서는 아직 생소한 직책이면서 사실상 아는 사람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2023년 러셀 레이놀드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S&P 500 기업 중에서 CDO를 보유한 기업이 2018년과 2020년에는 각각 48%와 53%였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크게 증가해서 2022년에는 74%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사실상 앞에 사례에서 언급했던 패션 업계의 사건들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여러 사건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2020년 미국 미니애폴리스에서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흑인 청년 조지 플로이드가 사망한 사건이 큰 파장을 일으키면서 기업들이 CDO의 역할과 중요성을 더욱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인력 다양성을 모색하는 역할입니다. 즉, 기업 조직 안에서 다양한 인력들이 양성되고 이들이 서로 협력하는 모델을 만드는 일을 말합니다. 또한 소수민족이나 여성, 장애인 등 소수 그룹에 대한 차별 금지를 규정을 준수하고 관리하는 일도 CDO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최근에는 사람들의 다양한 인지적인 스타일을 경쟁력으로 전환하는 인지 다양성을 기획하는 역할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다국적 통신기업인 AT&T의 CDO인 코레이 안소니 부사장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회의 탁자에 둘러앉아서 각자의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보고 솔루션을 서로 공유하면 최선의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혁신이고 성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두 번째 CDO의 역할은 다양성 모델을 기업의 가치 사슬과 결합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기업의 이해관계자들, 즉 다양한 고객이나 파트너, 공급자와의 관계 속에서 니즈를 파악하고 제품이나 서비스 전략에 적용하는 역할을 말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시장을 강화하고 신시장 개척의 기회를 엿보는 것이죠. 이와 관련해서 글로벌 전자기업인 델사의 CDO인 브라이언 리브스는 최근 여러 기업 고객들이 입찰의 중요한 요건으로 다양성과 포용의 항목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즉, 입찰에 참여하고자 하는 기업들은 다양성과 포용의 기준을 필수적으로 준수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만큼 다양성이 기업을 평가하는 일반적인 요건으로 점차 확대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CDO의 역할은 다양성으로 기업의 이미지를 향상시키는 역할입니다. 즉, 소수 그룹을 포함한 다양한 고객층에 적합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해서 기업의 이미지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 기업의 반가운 사례가 있습니다. CJ제일제당이 출시한 햇반 저단백밥은 선천성 희귀질환인 페닐케톤뇨증을 앓고 있는 어린이를 위한 제품입니다. 해당 질병을 포함해 국내에서 저단백식이 필요한 환자는 당시에 기껏해야 200여 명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CJ제일제당은 본 제품을 개발해서 팔면 팔수록 손해보는 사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책임의 철학을 가지고 과감히 투자해서 꾸준히 저단백식 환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세계 3대 식품 박람회인 2012년 파리 국제식품 박람회에서 국내 제품으로는 유일하게 200대 혁신 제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긍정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갖게 되었고 메인 주력 제품인 햇반은 크게 성장해서 즉석밥 시장에서 오늘날까지 부동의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네 번째 CDO의 역할은 기업의 다양성 전략이 top-down으로 전개되도록 하는 역할입니다. CEO를 비롯한 C레벨의 임원들과 매니저들이 먼저 다양성을 잘 이해하고 솔선하도록 지원하면서 기업 전체의 문화로 자리 잡도록 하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AT&T는 CDO인 코레이 안소니의 제안으로 CEO가 직원 워크숍에서 인종차별이나 성희롱과 같은 민감한 주제로 대화를 나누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CEO와 많은 직원들은 회사의 다양성 전략에 신뢰를 갖게 되었고 기업 내의 소통에도 좋은 영향을 주었다고 코레이 부사장은 말합니다. 다섯 번째 CDO의 역할은 세대 간의 다양성이 조화롭게 공존하도록 설계하는 역할입니다. 즉, 기업 안에서 공존하는 이질적인 여러 세대들이 서로의 방식을 인정하면서 협력하는 모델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다국적 금융기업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세대 상호 간의 교류를 위해서 iGen, 즉 Intergenerational Network라는 플랫폼을 도입했습니다. 이곳은 여러 세대들이 워크숍이나 교육을 진행하면서 각 세대들이 말하는 독특한 주제나 도전을 논의하는 장입니다. 또한 전체 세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기업 문화를 이곳에서 모색합니다. 마지막으로 CDO의 역할은 시장의 문화나 환경에 맞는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지원하는 역할입니다. 즉, 다양성으로 발현된 혁신과 경쟁력이 고객들을 위한 제품과 서비스로 전환하도록 전략적 팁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글로벌 시장에 출시될 제품이 그 나라의 문화와 시장 특성에 맞는 브랜드로 바꿔서 판매하는 것도 일종의 다양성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미국 디즈니랜드의 CDO인 레톤드라 뉴튼이 돌연 사표를 냈다고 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디즈니의 다양성 전략, 즉 성중립지향이나 여러 콘텐츠에서 소수 그룹의 캐릭터를 늘려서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글로벌 성장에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돌연 사임한 이유는 문화전쟁의 한복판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이라는 추측입니다. 이뿐 아니라 유명 미디어 기업인 넷플릭스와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 등의 CDO가 사임하거나 해고되었다고 합니다.
한동안 미국에서 CDO는 유행처럼 늘어났지만 상황이 바뀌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유로는 보수층을 중심으로 소위 정치적 올바름, political correctness의 염증을 느끼고 여러 모양으로 CDO를 공격하는 사람이 늘고 있다는 다소 어이없는 사실 때문입니다. 맥주 회사인 버드라이트가 트랜스젠더 친화적인 마케팅을 해서 불매운동을 당하거나 유통업체인 홈디포는 인종 평형성을 준수했는지 점검하는 감사를 중단하라고 주주들이 요구했고, 스타벅스의 주주들은 다양성을 고려한 채용 정책이 오히려 차별이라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어느 CDO는 다양성을 강조하고 보상제도를 평등하게 바꾸려는 노력이 자기 몫을 빼앗긴다는 직원들의 반발에 부딪힌다고 하소연을 합니다. 이렇게 회사 내 외부의 반발이 커지면서 CDO들은 피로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사임한 어느 CDO는 소셜미디어에 CDO의 역할은 결코 쉽지 않으며 종종 외롭고 힘든 싸움을 해야 한다고 소감을 남겼습니다. 이것은 소위 다양성 피로감이란 말로 종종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CDO의 필요성과 역할이 절실합니다. CDO는 다양한 직원 개개인의 정체성 문제나 기업 내 소수 그룹의 인권과 차별 문제 등을 잘 살펴야 합니다. 한편 다양성으로 기업의 경쟁력이나 브랜드 가치를 강화할 수 있는 비즈니스 전략도 모색해야 합니다. 동시에 멀티문화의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하기 위해 어떤 도전들이 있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서 성과로 전환할지 고민도 해야 합니다. 이 모든 CDO의 역할은 그야말로 슈퍼맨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